기마장기고요. 마 올라가고요. 마 올라가고 면포하고요. 구포진 한 번 더 볼까요? 상 올라가고 포 넘고요. 구포진은 공격은 느리지만요, 수비가 좋죠. 여기 누르려 오네요. 차가 한번 올라가서 누르지 말라고 해주고 상이 올라올 것 같고요. 여기 가면은 어차피 잡으니까 원래 수비를 먼저 하겠습니다. 차달라고 해서 한번 피해주고 들어갈 수 있죠. 여기 올리고요. 이렇게 올려고 그랬는데 여기 이렇게 하니까 좋은데요, 자리가. 그래도 뭐 이렇게 하고요. 이거 이렇게 했을 때 잡으면 장군에 내려가면 또 장군이 안 되네요. 마 때문에. 마가 없었으면은 여기 열고 차가 잡을 때 외통수죠. 장군에 장군에. 마가 있으니까 안 되고요. 올려주고 제 차 여기 있으니까요. 이거 대를 하고요. 이쪽으로 와서 좀 공격을 하겠다. 그런 수. 잡고요. 마 한번 올라가고 마가 가면은 마랑 포가 걸리니까 붙이면은 상으로 그냥 잡을 수 있고요. 포가 미리 넘을 수 있는데 그러면은 상으로 먼저 잡고요. 마가 나와서 차랑 상을 동시에 걸 수 있네요.
마가 올라올까요? 상이 이쪽 가면은 마가 걸리긴 하는데, 상이 이쪽으로 가는 거 있고 다시 들어오는 거 있고요. 근데 다시 들어올게요. 왜냐하면 왕이 여기 있으니까요. 상장이 나오면 괜찮죠. 상장이 나오면 지금 뭐 기물들이 많지만 상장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일단은 이렇게 오고 포 오고 여기를 올려가지고 전투를 하고요. 일단 올리면 선수죠. 차가 상한테 걸립니다. 잡고요. 그죠? 이제 상황이 가죠. 상장 나올 수도 있습니다. 포가 여기 있으니까 마가 못 잡을 수도 있어요. 잡으면은 포가 잡을 때 끼운다. 포가 넘어간다. 잡으면서 차를 건다. 이거는 좀 생각을 해볼게요. 마가 일단 가고요. 아니, 상이 가고요. 상이 피하나요? 상이 피하면은 마가 뜨면서 장군이 찾잡히죠. 상이 못 피해야 한다는 소리고, 여기를 붙일 수 있어요. 근데 붙일 수가 없죠. 지금 상 때문에요. 마가 상을 잡으면은 안 되죠. 포장이라. 그래서 다시 왔고요. 지금은 포가 말을 잡는 것도 성립이 됩니다. 살을 못 올리잖아요. 상장이라. 상이 여기 아까 있던 자리인데 다시 올라가는 게. 상장 부르나요? 상장 부르면 왕 옆으로 하면은 되고.
마가 나와서요. 이렇게 또 걸면은 이번에는 이걸 잡으면서 장군이 먼저기 때문에 그렇죠. 뭐 이래도 차는 잡혀요. 이쪽으로 장군 부르니까 차는 잡힙니다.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서 또 달라. 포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? 그죠? 장군을 부르고요. 장군을 부르고요. 아, 마지막 외통수죠. 장군이 아니라 외통수입니다. 못 올리니까요. 왕이 갈 곳이 없어서. 상이 이 자리에 있는 게, 그러니까 그 정그림에서요. 제가 상을 넣었잖아요. 상을 넣었을 때 그냥 손실을 보더라도 마로 잡겠다 해야 되는데 못 잡아요. 포장이라서요. 이 상이 굉장히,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마가 나와서 잡겠다. 제가 이렇게 올라가면요. 이때 잡겠다. 이럴 수 있죠. 근데 그때는 포장을 부르면서 차가 잡히니까 차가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 상이 들어간 자리가 급소입니다. 차가 이렇게 왔고요. 이렇게 부르면 이렇게 한다는 거죠. 근데 이렇게 또 되니까 못 잡고. 아, 그런데요. 지금 보니까 제가 차가 여기 왔을 때 이쪽으로 올라갔는데 상을 잡으면서 올라갔어야 되네요. 그래야 이렇게 하면은 상병을 다 잡죠. 이렇게 되고요. 이 장군이 또 어려운 게요. 이게 사 못 올려요. 못 움직입니다. 사가. 그러니까 이 상 때문에 장기가 끝났어요. 상이 정말로 가장 중요한 길목에 딱 있죠. 그래서 실전은 이렇게 돼서 끝이 났고요. 기마장기였습니다.
선수는 보통 구포진 잘 안 두는데요. 구포진을 한 번 더 봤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포진은 수비가 좋고요. 공격은 약간 느린데 사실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기도 해요. 신포진은요, 초반에 공격을 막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게 중반에 오히려 역공을 당할 수가 있는데요. 구포진은 그런 게 좀 그런 가능성은 적죠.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올리고 대를 했습니다. 여기 왼쪽에 지금 차가 이제 이러면은 저 혼자 있으니까 잡고 막아가고요. 여기 실수를 좀 하셨죠. 그냥 여기서 이렇게 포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. 마 와달라 그러면 포가 있으니까요. 물론 그러면 여기를 잡을 수도 있는데 여기는 저도 좀 그렇죠. 이렇게 하면은 못 오고. 뭐 근데 여기를 해서 실수를 하셨고 상이 다시 돌아온 건 상장을 생각했는데 상장을 부를 기회는 없었습니다. 이렇게 잡고요. 포가 이제 왔고요. 상이 이제 여기 들어가고 다리를 좀 빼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를 보통은 포가 오면요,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두껍게 하는데 상이 여기 가니까 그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차가 올라갔고요. 잡고 장군의 외통수로 끝이 납니다. 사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.